안녕하세요, 카이로박입니다. 광주 샘바이크에 왔는데 일단 대표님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 샘바이크의 쌤입니다.
5대 한정 53만원에 하는 이벤트 영상을 보고 제가 왔습니다. 계속 이 친구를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마침 샘바이크 대표님께서 이벤트를 해주셔가지고 광주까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이벤트가로 지금 나가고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이벤트가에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몇 대 남았나요?
<laughs> 지금 얼마 남지는 않았어요.
아, 네.
<laughs> 서둘러 오시면 이벤트가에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원래 가격이 63만 원인데 자, 이벤트가 보고 오신 분 한해서 53만 원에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마침 이벤트를 하는 기간이어 가지고 제가 운 좋게 광주까지, 목포에서 광주 또 가까우니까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처음에 오면은 이렇게 옆에 보이는 박스로 오는데 박스 안에서 꺼내면 이렇게 가방과 함께 가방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열고 그냥 벗겨주시면 됩니다. 여기 가방은 들고 다니기 쉽게끔 이렇게 해놓은 거고, 여기 커버하고 보통 다니실 때는 여기에 바퀴를 껴가지고 다닐 수 있거든요. 한번 바퀴를 먼저 껴볼게요. 펼쳐주고 이제 고정핀을 연결을 해서 고정을 해주고요. 이쪽이가 이제 바퀴가 들어갈 수 있는 이 축을 껴줍니다. 이것도 고정핀으로 안전하게 고정을 하셔야지 나중에 빠지지가 않습니다. 구멍에 맞춰서 안전핀을 두 개를 채워요.
영상에서 보면은 거의 3분대로 반조립 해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조립도 되고 해체도 3분 안에.
맞습니다. 이 상태로 한번 먼저 손으로 끌고 가는 장면을 한번 끌고 갈 수 있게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바퀴는 여기, 네, 뭐 원터치입니다.
원터치네요.
그냥 넣었다가 끼우면 넣어서 이렇게 걸리게끔만 해주면 돼요. 손잡이를 이것도 안전핀만 꽂으면 다 됩니다. 이 상태가 다 된 건데요. 한번 뒤집어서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상태가 되면은 이렇게 손으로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바이크 텐트가 됩니다.
와, 생각보다 핸들링이나 이럴 때 가볍게 움직이네요.
네, 이쪽에도 꺾여지기 쉽게 스프링으로 다 제작이 돼서 보시면 부드럽게 움직여요. 바퀴도 커가지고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가지고 크고요. 이 상태로 다닐 때는 여기 위에 보시면 짐을 넣을 수 있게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1인용이니까 침낭 하나에 여러 가지 물건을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서 보관할 수가 있어요.
네. 실사용으로 해보셨잖아요, 대표님께서.
네.
뭐 어떠시던가요?
이건 저는 1박을 해봤는데 참 편하게 잤어요. 이거 짐도 여기다 실어서 한번 해봤는데 처음이라 일단은 차에서 싣고 가서 가까운 거리를 이동한 다음에 이걸 펼쳐서 잡았는데 뭐 크게 사용하는 데는 부담이 없었고 밤에도 참 잘 잤습니다.
네.
바퀴는 필요가 없으니까 요거 이제 떼실 때는 바퀴 세트를 그냥 같이 한 번에 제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에 요거 따로 제거해서 놔두시면 되고, 커버를 벗겨야 하기 때문에 클립을 다 벗기고요. 자, 아까 가지고 다녔던 손잡이 떼시고요. 얘를 다시 안쪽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접어서 고정을 해야지 나중에 흔들거리지가 않고요. 자, 그리고 자, 커버를 벗겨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방수 재질이라 비가 오나 뭐 해도 비나 눈이나 이런 것까지 다 막아주는 방수 커버입니다. 발판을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둘 다 펴주고 그대로 눕혀줍니다. 그리고 자, 왼쪽 펴주고요. 자, 오른쪽 펴주고요. 어느 정도 거의 완성이 돼가요, 지금 벌써. <laughs> 검은색은 플라이폴대, 금색은 텐트 지지대, 금색은 텐트 지지대입니다. 요거를 두 개가 있는데 짝짝 펴주시고, 너무 쉬워가지고 이제 초보자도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방향성은 상관없는 거죠?
없습니다. 전혀 앞뒤 구분 없고. 자, 들어가는 곳에 넣으시면 돼요. 됐습니다. 자, 여기다 걸어주시고 여기서 조금 힘을 써야 돼요. 여기서는 자, 밀어주면서 여기 구멍에다 쏙.
아, 간단하네요.
자, 오른쪽도 밀어주면서 오른쪽에 쏙. 끝났어요. 한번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
내부. 요게 예, 이게 좀 정성 들여서 만든 게 보이는 게 이렇게 말 수도 있고 이런 것까지 다 세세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안에 모기망도 있네요.
그래서 여름에는 더울 때는 이제 잘 때는 모기망만 치고 자도 되고 걷어도 되고, 또 여기 안에는 또 여러 가지 뭐 걸 수 있게 이런 밴드도 설치해 놨고요. 안쪽에는 이제 등도 걸 수 있게 이런 고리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양쪽 사면이 다 뚫리게끔 제작을 해놨어요. 자, 이쪽도 걷어서 다 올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름에도 이걸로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 매트가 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가보니까 발포 매트 그냥 한 장이면 딱 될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발포 매트 한 장 깔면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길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길이가 요게 키가 한 2m까지는 주무실 수 있는 길이가 되거든요.
네네네. 상당히 공간감이 있네요.
한번 누워보실래요?
제가 누울까요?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laughs> 카이로박님은 키가 어떻게 되세요?
2m가 좀 안 되는데 175 정도 됩니다.
아, <laughs> 키 많이 크시네요. <laughs> 자, 한번 175. 자, 텐트 안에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공간감이 상당히 있고 발 쪽으로도 괜찮은데요?
네, 이게 움직여 보세요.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보고 해도.
제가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데 제가 85 정도 나갑니다.
네. 아, <laughs> 네.
네, 잘 버틸 수 있을까요?
아, 충분합니다. 85. 그 정도 몸무게는.
공간이 있으면 성인 한 명에 이제 저는 좀 뚱뚱해 가지고 딱 1인용인 것 같은데 저보다 이제 좀 슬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 한 명과는 충분히 자리가 공간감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안고 잘 수도 있어요.
네네. 성인 두 명은 조금 힘들 수 있다.
힘들어요. 네, 텐트는 1인용 텐트라. <laughs>
네네. 근데 생각보다 안에 누우니까 이 공간감이 상당히 좀 답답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머리 위쪽으로도 공간이 남고 지금 네, 발끝에도 지금 공간이 남아요.
오, 상당히 많이 남네요. 네네네.
밤에 주무실 때는 또 서리나 이런 거 내릴 수도 있으니까 위에 플라이까지 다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플라이까지 다 하면은 충분히.
요게 무조건 숙박만 뿐만 아니라 뭐 낚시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당일치기 간다던가 그런 분들한테도 참 맞아요.
네.
낚시 좋아하시는 분, 간단하게 여행 가시는 분, 쉴 수 있는 공간을 잠깐 마련해 놓고 쉬었다가 다시 복귀하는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해체도 간편합니다. 아까 역순인데 요거 볼때 빼주고요. 오른쪽 왼쪽 빼주고 한번 해체해서 자전거에 한번 달아보죠. 이번에는 자전거에 장착이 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쉽게 누구든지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두 번만 하면
오늘 처음 하시는데 알아서 하시네요.
뭐 크게 남자라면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건 설명서가 없어도 따로 금방 하실 수 있을 정도예요. 자, 볼때 여기서 그냥 쉽습니다. <laughs> 여기 너무 쉬워서 아이고 이걸 설명이라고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그냥 이러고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 방향성은 뭐 왼쪽을 먼저 하든 오른쪽을 먼저 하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방해 없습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접고, 자, 이 상태에서 세워서 이렇게 해서 발판 접으면 발판만 접고 이제 카바 씌우면 끝나요. <laughs> 고리를 두 개만 끼워주면 바퀴가 설치돼요, 바로.
저도 한번 해볼까요?
네, 거의 다 원터치 방식으로 되는 거라.
거리를 이러고 커버만 씌우면 끝나겠네요.
네, 커버만 씌우면 끝나요. <laughs> 짝이가 뒤로 가게끔,
이렇게 홈이
뒤에서 반사가 되게끔 그걸 해놓은 거거든요.
이러고 그냥 안쪽으로.
바퀴 안쪽으로. 네, 네, 커버를 잠그면 되거든요. 이제 잠그고 이걸 이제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서 짱짱하게. 근데 여기 대표님이 진짜 세세하게 이런 곳까지 신경 써서 만들었더라고요.
네네.
이런 찍찍이까지 선 끈 처리까지 해가지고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뭐 특허를 국내 특허, 뭐 중국 특허 다 냈다고 그러게 그러더라고요.
네, 중국 특허까지 다 내가지고 유사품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네.
유사품이 없이 지금 나오는 유사품들은 다 신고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도 이걸 따라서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꼭 안전핀, 이거 고정핀은 꼭 장착을 해주셔야 돼요. 요게 제일 중요한 부분 같아요. 요걸 안 하면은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하시고, 그대로 모양대로 그대로 갖다 끼우면 돼요. 장착하는 것도 원터치로 거의 장착합니다. 끼우고 이 안전핀, 고정핀을 꼭 채워주세요. 그리고는 이거는 혹시나 모르니까 자, 이중으로 안전 레버를 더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전하게. 혹시라도 이제 떨어지면 요걸로 잡아달라는, 잡을 수 있게 이렇게 한 번 더 연결을 해 놓는 겁니다.